자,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사일 금요일입니다. 이제 설 연휴 시작했고, 사실은 어제 이제 신규 가챠가 나왔는데 이제 하루 늦게 가챠를 해볼까 합니다. 요번에 이제 패스 가챠가 둘이죠? 이거 호시노 무장이랑 시로코 테러 이렇게 두 개가 나왔는데, 성능은 저는 모르겠어요. 블루아카는 뭐 이것저것 찾아보면서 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그래도 패스캔은 뽑아야겠지? 네, 이렇게 두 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둘 다 데리고 올 거고, 청이석 모아놨으니까 어, 뽑아놓고 그 다음에 전무 이성까지 주는 걸로 할게요. 그러면은 호시노부터 할까? 자, 뽑아볼게요. 일단 무료 티켓들도 좀 있어서 요거 쓰고 바로 갑시다. 최근에 이제 오 회 때 가챠하고 비교적 가챠가 빨리 돌아왔어요.
시련이 두렵다면,
패스 가챠인데
역경이 버겁다면 제가 함께 도전해드리죠.
체리노가 뜰까? 난 그게 더 궁금해. 나머지는 천장 쳐서 먹는다고 치는데 과연. 두 번째,
밀레니엄 사이언스 스쿨 소속 오토세 코타마. 선생님의 목소리가 들려 이곳에 왔습니다.
세 번째, 삼성이 안 나오는데? 패스 가챠 맞아?
자경단 임무의 연장인가요? 트리니티의 안전을 위해서라면 얼마든지 협력하겠습니다.
어허, 그래요. 자, 네 번째. 지금 보니까 무료 가챠권 저번에 다 썼구나. 오 회 때 다 쓰고 이번에 대결전권만 있, 있었네.
재미있는 이야기가 지금부터 시작될 거야.
자, 첫 번째 삼성
평안하신지요? 어, 이 재미있는 이야기가
이나 모모이. 과연 첫 번째 삼성?
안녕하세요. 오노 츠쿠요입니다.
츠크, 츠쿠요. 네.
일단 인법 연구부의 부원으로 잘 부탁드려요.
뭐, 뭐, 조, 좋아요. 뭐, 호버크래프트 할 때 쓰이, 쓰이니까. 뭐, 없는 것보다 낫지. 자, 삼성 세 개.
작다고 얕보지 마.
슬슬 오나?
편안하신지요?
히나.
대기의 천사가 당신을 찾아왔어요.
하나에.
게헨나 급양부의
주리. 과연 두 번째 삼성? 오케이, 호시노, 호시노죠? 의회 아저씨 보자마자 호시노인지 알겠다.
이야, 일이 커져버렸네. 이건 아저씨가 나서지 않으면 안 되겠어.
오케이, 호시노.
저, 제가 와도 괜찮은...
잡초. 다음.
나님 등장!
아이.
이번 실험의 피험체는 어디에 있으려나?
그러면은 여기 거 말고 넘어갑시다. 시로코로 하자. 안녕하세요. 자, 네 번째 사성.
게헨나 학원 선도부 소속 선임행정관 아마우 아코.
아코.
앞으로의 업무 협력 모쪼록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코. 다른 아코가 나와야 되는데. 여섯 번째?
자경단 임무의 연장인가요? 트리니티의 안전을 위해서라면 얼마든지 협력하겠습니다.
음. 일곱 번, 아, 여덟 번째구나, 이제. 사성 지금까지 나온 거, 네, 네 개인가요? 좋아.
저, 제가 와도 괜찮은 걸...
다섯 번째 삼성.
설명과 해설이 필요하다면 책에 담긴 이야기처럼 우리의 이야기
코토리,
시련이 두렵다면 밀레니엄 사이언스 스쿨 소속 저, 제가
신코, 치나츠, 코타마, 잡초,
설명과 해설이 필요하다면 다치신 분은 어디에 계신가요?
코토리, 테리나. 과연? 와카, 와카모?
드디어 찾았다. 이제 놓치지 않아요.
와, 와카모?
당신, 제 눈에서 벗어나지 말아주세요.
어, 네.
아, 생각해보니까 와카모는 이건, 이번에 픽업에서 없네? 어, 픽업이 아니네. 미카까지만 이-, 나오지 않았나? 세 개?
정의 실현부의 하네카와 하스미.
스미.
선생님의 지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절반, 절반 돌았네요. 절반.
자경단 임무의 연장인가요? 트리니티의 안전을 위해서라면 얼마든지 협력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삼성. 여섯 번째.
만나서 반가워, 선생님.
팔의 다음.
밀레니엄의 힘.
누구야?
발키리 경찰학교 공안국의 국장 오가타 칸나입니다.
아이!
범죄자의 신문이라면 맡겨주십시오.
다른 칸나가 나오지. 칸나, 칸나 스무에 뽑을 때도 나오지 않았나, 얘? 되게 자주 보는 느낌이네. 초반에만 좀 그렇고 패스라서 삼성이 잘 뜨긴 한다, 확실히.
조건은 클리어되었어요. 우리는 오늘 이 순간을
정의 실현부의 하네.
유카.
다치신 분은 어디에 계신?
게헨나 급양부의 주...
줄이.
책에 담긴 이야기처럼 다치신 분은 어디에 계신?
밀레니엄 사이언스 스쿨 소
발키리 경찰학교의 키르노.
자경단 임무의 연장인가요?
아, 그리고 이제 그 어제 패치하면서
트리니티의 안전을 위해서라면 얼마든지 협력하겠습니다.
로드맵 같은 게 나왔잖아. 저기 다다음 픽업인가? 그니까 체리노 껴있는데 안 뽑습니다. 절대 안 뽑아. 누구야? 아, 시로코?
아비도스의 스나와카미 시로코.
오케이, 끝!
응. 다시 한번 잘 부탁해, 선생님.
시로코. 어, 절반 돌았는데 이건 천장 보자. 천장 보고 하나 더 데려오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음. 했으니까 천장을 봅시다.
어, 이번, 이번 패스 가챠는 되게 잘 됐다.
화난 건 아니니 오해하지 마, 선생. 얼굴이 무섭다는 말은 자주 들으니까.
십삼. 이제 열네 번째.
아, 어쩌다 이렇게 되어버린 걸까요?
아, 이로와.
뭐, 이렇게 된 이상 해야 할 일은 하겠지만요.
오케이, 또 삼성. 확실히 잘 뜨긴 해. 확실히 잘 뜨긴 해. 첫 번째.
안녕, 선생님.
아이!
같이 벽에 낙서하러 가지 않을래?
시끄러! 마키. 마키도, 마키도 일러스트 괜찮지. 오케이, 또, 또 삼성. 좋아. 체리노만 빼고 다 나오는 패스 가챠다.
저, 제가 와도 괜찮은, 저, 제가 와도.
모든 만남은 필연적인 것.
잡초 두 개.
잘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어? 아, 마리도 유우카랑 성우가 같은 분이구나. 그랬군.
조건은 클리어되었어요. 우리는 오늘 이 순간을 인연이라 정의하고 증명하게 될 거예요.
몰랐네. 어, 마리, 마리도 서-, 같은 성우였었구나.
베리타스의 부부장 카가미 치히로야. 혹시라도 우리 애들이 말썽을 부리거든 내게 바로 알려줘.
치로. 자, 열일곱 번째. 열일곱 번째.
작다고 얕보지 마.
한 턴 쉬어가고,
내 가능성은 엄청나게 크니까.
열여덟 번째.
붉은 겨울 연방학원 지식해방 전선의 아키이즈미 모미지예요. 세상의 모든 지식을 지키기 위해 함께 싸우죠.
평안하신지요? 어, 이 말이 더 어울리겠군요.
아, 이거 약간 뒷심이 부족한데?
처음 뵙겠습니다.
마지막 거는 나갔다가 호시노로 뽑자. 아이, 까비. 단차권 있는 것만 쓰고 마무리합시다잉.
평안하신지요? 어, 이 말이 더 어울리겠군요.
단차권이
처음 뵙겠습니다.
열다섯 개 있는데? 아, 그러면은 저거 백구십 번대 할 때 쓰지 말걸. 단, 단차 열다섯 개. 삼성 중간에 세다가, 세다가 말았습니다.
밀레니엄 사이언스 스쿨 소속 오토세 코타마.
몇 개 떴지?
선생님의 목소리가 들려 이곳에 왔습니다.
근데 새 거가 없어. 다, 다 중복이야.
정의 실현부의 하네카와 하스미.
스미.
선생님의 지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빰빰빰빰.
다치신 분은 어디에 계신가요? 제가 바로 찾아갈게요.
아, 단차 저거 열 개 교환권 해주지. 열 개 저거 바꿔줘. 열 개짜리로. 불편하게 뭐 하는 거야. 단차 삼성? 누구야?
전파가 닿지 않는 이 상황.
카레. 케마레 좋지.
해커에게는 가혹한 환경이지만 베리타스의 멤버가 이 정도로 포기할 수는 없지.
딴딴따단딴.
정의 실현부의 하네카와 하스미. 선생님의 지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작다고 얕보지 마. 내 가능성은 엄청나게 크니까.
에헤헤, 마츠리 운영관리부의 시즈코예요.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선생님.
아, 시즈코 목소리 엄청, 아니, 오랜만이 아니고 처음 듣는 것 같냐 왜?
게헨나 급양부의 줄이라고 해요. 배가 고프면 제게 꼭 말씀을 주셔야 해요.
목소리가 익숙하지가 않네.
우라와 하나코입니다.
우리
앞으로 여러 가지 잘 부탁드립니다.
남은 거 여섯 개?
네? 여러 가지요?
자경단 임무의 연장인가요? 트리니티의 안전을 위해서라면 얼마든지 협력하겠습니다.
평안하신지요? 어, 이 말이 더 어울리겠군요. 처음 뵙겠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게헨나 급양부의 줄이라고 해요.
단차로는 하나 딱 건져가네.
배가 고프면 제게 꼭 말씀을 주셔야 해요.
아까 하레? 하레만 뜨고 나머지는
작다고 얕보지 마. 내 가능성은 엄청나게 크니까.
꽝, 꽝인 듯?
밀레니엄 사이언스 스쿨 소속 오토세 코타마.
자, 라스트.
선생님의 목소리가 들려 이곳에 왔습니다.
라스트 팡. 까비.
게헨나 급양부의 줄이라고 해요. 배가 고프면 제게 꼭 말씀을 주셔야 해요.
가챠 요렇게 하고, 어, 엘에프는 뭐, 뭐 받으나 똑같죠? 호시노 받고,
이야, 일이 커져버렸네. 이건 아저씨가 나서지 않으면 안 되겠어.
이렇게 받고, 이번 패스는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 memorial 원래 뒤에 붙여서 봐야 되는데 초대권을 써버려서 memorial을 못 봐.
잘 자는 건 중요한 일이야.
음, 얼마나 떴지? 와카모 떴고 기억이 없네. 이로아, 와카모 이로아, 아코, 마키 떴고. 어, 츠쿠요 떴고, 어, 츠쿠요 사성?
아, 저를 위해서 그게 힘나겠습니다.
츠쿠요. 그 다음에 하레, 그 다음에 칸나, 칸나도 사성.
오늘의 훈련은 이만하면 충분하겠죠.
그 다음에 나머지는 기억이 없는데? 아, 치로 떴고, 그 다음에 요번 패스 캐릭터 시로코 테러, 그다음 호시노까지. 시로코, 그 다음에 호시노. 얘는 외형이 두 개네요. 스킬도 그거에 따라서 달라지고. 상시에서 뽑아야 될 애들이 더 있기는 한데 뭐 어쩔 수 없지. 음. 일단 가차는 여기까지 합시다. 가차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